뿔의 부피 보겠습니다. 부피는 밑면 곱하기 높이, 뿔은 삼분의 일 되는 거죠. 밑면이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, 그죠? 삼 곱하기 육, 이분의 일. 요게 삼각형 넓이, 그 다음에 부피, 그쵸? 여기다가 삼분의 일 이렇게 해서 뿔의 부피를 구하죠. 자, 밑면 파이 알 제곱, 그 다음에 높이 육, 여기다가 삼분의 일 곱하면 뿔의 부피가 되겠습니다. 뿔대 부피 보겠습니다. 일단 밑면적부터 보겠습니다. 아니, 밑면적이 아니죠. 이거는 큰 삼각뿔대에서 작은 삼각뿔대 빼는 거니까. 그렇죠? 그러면 얘는 육십육의 밑면적, 육십육에 삼십육 됐고, 거기다 높이가 육하고 삼이니까 구. 이게 큰 거, 거기다 삼분의 일. 그러면 큰 삼각뿔 나왔고, 작은 삼각뿔 요거 사 곱하기 사, 높이는 이제 육이죠. 육, 거기다 삼분의 일, 이렇게 해서 작은 삼각뿔, 삼각뿔, 큰 삼각뿔 빼면 삼각뿔대만 남겠죠. 그 다음에 이것도 큰 원뿔, 파이 알 제곱, 높이가 삼, 삼이니까 육, 보다 삼분의 일 하면 큰 원뿔, 작은 원뿔은 요 이니까 파이 알 제곱, 밑면적, 높이가 삼, 그럼 작은 원뿔 높이 됐고, 그 다음에 삼분의 일 뿔이니까 그래서 풀면 이십팔 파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 길이가 육인 정육면체를 세 점 에이씨에프를 지나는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삼각뿔 에프피로 그려. 아, 요 키티를 잘랐다는 얘기죠. 이렇게. 그러면 당연히 뭐 요, 여기를 꼭지각으로 해서 꼭지점으로 해서 이렇게 삼각뿔 때 삼각뿔이 생기죠. 삼각뿔. 그렇죠? 그러면 밑면 곱하기 높이 하는데 요걸 밑면으로 보면 되죠. 그거. 왜? 이게 직각이니까. 그죠? 여기도 직각이니까. 이걸 밑면을 보면은 여기, 여기도 육, 여기도 육. 그죠? 요 삼각형 넓이 나오죠. 어디 있어? 육 곱하기 육, 그 다음에 이분의 일 하면 삼각형 밑면적 나왔고, 그 다음에 높이가 육. 그쵸? 밑면적에다가 높이 육 됐고, 그 다음 뿔이 삼분의 일, 뿔이니까 삼분의 일 하면은 이렇게 생긴 삼각뿔의 부피가 나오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회전하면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빈, 가운데가 빈 것처럼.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라. 일단 그럼 뭐 해야 됩니까? 전체 원기둥 부피에서 요 원뿔 부피만 빼버리면 되는 거죠. 전체 원기둥은 어떻게 되는 거야? 파이 알 제곱 밑면 파이 알 제곱 곱하기 높이 하면은 여기 원기둥, 그죠? 원기둥이 되고, 이제 원뿔 빼버릴 건데, 원뿔은, 그죠? 여기는 똑같이 반지름이 되는 거죠. 원뿔 그렇게 되는 거니까, 원뿔이 생긴 거니까. 그럼 밑면적이 파이 알 제곱이니까 파이 알 제곱 밑면적, 높이는 R, 뿔이니까 삼분의 일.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.